안녕 안녕. 히요리 생일에 맞춰 기다리고 기다리던 프시케의 나비가 실장되어 안무에 대한 짧은 주저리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 바빠서 디테일하겐 못 봤음. 애들 춤선에 집중하시라고 자막이 많지 않습니다. 못하면 못한다 필터링 없이 혹평하기 때문에 시청에 주의 부탁드립니다. 언제나 그렇듯 캐릭터를 향한 고의적 비난 의도는 없음. 시작부터 히요리가 가장 많이 제끼고 있고 왼쪽 다리도 같이 꺾어주면서 포인트를 잡아주고 있다. 여기서 상체에 크게 반동 한번 준 다음에 히요리 혼자 이런 식으로 궤적을 살짝 그려주는데 이런 디테일을 챙겨감으로써 자연스럽게 눈이 가고 얘 봐라 좀 하는데 하는 느낌으로 시선을 확 잡아 끌고 있음.
うつろな目は何を捉えているんだい。
生まれたことさえも気づいてないね。 Follow, follow, shadow.
이 파트 안무가 너무 별로인 게 저 동작이 나오자마자 순식간에 무대가 보기 싫어질 정도로 구간이 처짐.
Follow, follow, shadow. Follow, follow, shadow. Follow, follow, shadow.
근데 별로인 안무를 앞에 세 번이나 써놓고 또 반복함. 앙스타가 앙스타한 느낌.
Follow, follow, shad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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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そこが居場所か、そこが居場所か。
그래도 여기서 좋았던 점은 센터를 돋보이게 하려면 사실 센터보다도 주변 멤버들의 역할이 더 중요한데 다른 멤버들이 다같이 등을 돌려주는 안무로 적절하게 센터로 나온 준을 부각시켜주고 있음. 단 히요리는 좀 예외인 게 스스로가 본인을 센터로 보이게끔 만드는 어필이 특출난 케이스라 몇몇 파트를 제외하면 뒤에 있어도 쟤는 대체로 센터인 것처럼 느껴짐.
さまようことさえ忘れてくすぶった魂よ。
気をまといひらひらと誘うように飛び回って
魂よ。
아담 파트가 끝나면 바로 히요리 개인 파트다. 댄서들을 활용한 화려한 등장 이런 게 아니고서야 보통은 다음 파트 멤버는 그 근처에 배치해두는데 여기서 히요리는 앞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직전에 맨 뒤로 이동을 했다가 다시 앞으로 걸어 나오는 조금은 일반적이지 않은 동선을 보여줌.
気をまといひらひらと誘うように飛び回って
그 다음 히요리랑 준이 어웨미스 때처럼 박자를 다르게 타는데 준은 빰빰빰이고 히요리는 빰빰빰빰이다.
気をまといひらひらと誘うように飛飛び回って誘うように飛び回って誘うように飛び回って
ライライ目覚めさせ。 What is life? What is that?
여기서 형태는 갖추되 약간 프리로 가는 느낌인데 아쉽단 얘기밖에 안 나온다. 일부러 흐름을 다운시켰다고 보기엔 이 앞뒤 구간 다 계속 비슷한 흐름으로 가져가고 있어서 그저 안무가님의 한계만 느껴질 뿐임. 이전 안무가 꽉꽉 차면서 흐름이 유기적으로 연결되기보단 구간 구간이 계속 썰리고 끊어지고 있어서 안무 자체가 좀 옛날스러운데 여기서도 나기사를 제외한 멤버들 전원은 멈춰있다가 이 동작으로 이어가는 거라 연결성이 없다.
目覚めさせ
그래서 계속 비어보이는 구간이 많음. 조금 있다가 이렇게 두두두두두 하고 고조되면서 사비가 나오는데도
覚めさせ。 What is life? What is this? Get me into your breath.
지금 보면 안무가 쿵쿵쿵쿵으로밖에 안 간다. 음악이 아까보다 비트를 더 잘게 쪼개고 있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안무도 좀 끌어올려주면 좋은데 서서히 주는 텐션감도 없고 스텝 변화도 없고 강 가운데로 몇 발자국 이동해서 모이면서 턴으로 대충 때워버리니까 다음 파트에 대한 기대감이 1g도 들지 않아서 안무가 무지하게 루즈하다. 곡이 너무 아깝다.
Get me into your breath. 命の光で命の光で命の光で命の光で命の光で絶望など燃やし尽くせばいい。
이때 히요리는 혼자만 슬라이드로 끌어오면서 이동 방향으로 상체랑 어깨를 제껴주고 웨이브까지 추가해준다.
燃やし尽くせばいい。
지금은 아담 파트인데도 전체 샷을 보면 히요리가 혼자 튄다. 다음이 2부 파트라 나기사랑 이바라가 센터에 있다가 사이드로 빠져주고 있긴 하지만 준은 크게 어필되는 부분이 없는 반면 히요리는 이제 곧 자기 파트라는 걸 전신으로 티를 내며 아직 아담 파트가 끝나지 않았음에도 본인한테로 시선을 끌어와 버린다. 아까 앞에서 어디에 있든 히요리는 센터 어필을 한다고 했던 게 이런 부분을 말하는 것. 근데 이 안무 좀 그만 우려먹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안무 돌려막기 그만.
この羽が揺れるたび火の粉は中央この羽が揺れるたび火の粉は中央この羽が揺れるたびキノコは中央この羽が揺れるたびキノコは中央この羽が揺れるたびキノコは中央この羽が揺れるたびキノコは中央
히요리의 움직임은 전체적으로 가볍고 날렵하다. 은근하게 텐션 가져가면서 동작을 털지 않고 정확히 짚어주는데 기본기가 갖춰져 있다는 게 이런 데서 보여지고 동작도 큼직하고 힘도 적절하게 실어줘서 교과서 같은 느낌임. 코노 안에 가면서 가슴에 손 얹을 때 살짝 튕기듯 쳐주면서 혼자만 포인트를 주고 있다. 준 같은 경우는 아예 파워 없이 그냥 손을 갖다 대기만 하고 이바라는 준보다 힘이 실리긴 했지만 히요리랑 다른 점은 가슴 움직임이 없고 팔에만 힘이 들어가 팔로만 치고 있다. 그래서 춤의 맛이 잘 안 남. 이렇게 빠르게 지나가는 구간에서도 정확성을 놓치지 않아서 히요리를 보면 동작에 군더더기가 없다. 팔을 크로스하는 타이밍에 맞춰 다리폭 사람인자로 넓게 벌어졌고 팔도 쭉쭉 뻗어서 쓰고 있음. 이바라는 동작을 좀 날리는 경향이 있음. 다리도 아직 안 와있고 뭉뚱그려 쳐서 춤이 흐지부지해짐. 팔만 봐도 그게 너무 잘 보이는데 50견은 사람처럼 팔을 다 들지도 않았고 원을 그리다가 말고 안쪽으로 팔을 가져와 버려서 찌그러진 형태가 나옴. 나기사의 경우엔 팔을 크로스했을 때 다리가 이미 뻗어져 있어야 하는데 아직 덜 온 상태고 준은 제법 맞추긴 했지만 다리가 약간 아쉽다. 네, 히요리 또 웨이브로 센터 먹었습니다. 버터플라이하고 터지면서 마무리되는 구간에 대나포테처럼 히요리를 센터에다 배치하는 걸로 임팩트 챙겨갔고 넷 중에 히요리가 제일 허리각을 많이 꺾어주면서 센터 역할을 톡톡히 해내줌.
여기서 봐야 될 포인트는 히요리 혼자만 오른팔을 완전히 뻗어서 큼직하게 돌려주고 왼발 트는 각도 제일 확실하게 찍어주고 간다는 것. 팔꿈치 위로 칠 때 강세 넣어주고 다리각 찍은 다음 팔 쭉 뻗은 상태 그대로 반원까지 깔끔함.
What is life? What is this? Get me into your breath.
네, 안무 복붙 좀 그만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앞에 나왔던 안무를 그대로 갖다 쓰고 있음. 다음에 어떤 동작이 올지 예상이 되니까 안무에 대한 기대가 전혀 생기지 않는다. 동작의 형태를 바꿔주든 방향을 바꿔주든 할 수도 있는데 그런 거 1도 없이 냅다 복붙임. 안무가 어떻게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맥이 빠지는지. 오옹했던 구간은 준이 점프했던 구간이 유일하다.
What is life? What is this? Get me into your breath. What is life? What is this? Get me into your breath. What is life? What is this? What is life? What is this? 耐えられるだろう。耐えられるだろう。耐えられるだろう。耐えられるだろう。
나비 날개 파트에서 나는 유독 나기사가 아쉬웠는데 날개짓을 할 때 위아래로 쭈악쭈악하고 열어주면서 팔을 써주는 게 포인트지만 나기사는 내 가슴을 발화하는 것처럼 팔을 안에서 밖으로 벌린다는 느낌으로 쓰고 있는 것처럼 보임. 팔을 벌리는 거랑 날아오르듯 펼치는 건 똑같이 어깨를 써서 여는 거라 해도 느낌이 전혀 다르다. 언뜻 보면 안에서부터 열면서 펼쳐지는 듯 보이니까 동작은 비슷하게 느껴지더라도 임팩트가 달라지게 되는 구간이라 말해봄.